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J 체크메이트라고 합니다. 대해원과 와다노하라 실황플레이 5번째 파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번 파트에서 말이죠. 드디어 이 게임의 진정한 그런 흐름이랄까? 게임 스토리 같은 게 꽤나 공개가 되었죠? 뭐 그런 거로 진행하도록 합시다. 어라, 샤케씨. 아, 와다노하라, 다행이다. 아직 출발하지 않았구나. 그 옷도 잘 어울려. 고마워. 무슨 일이야? 너에게 주고 싶은 물건이 있어서. 어? 와, 이쁘다. 부적이 되는 진주 반지야. 네가 무사히 돌아올 수 있도록. 샤케씨 고마워. 이거 사망 플래그 아닐까? 와다노하라, 도살지국이 지금 뭐라고 있는지는 아무도 몰라. 나도 공주님을 위해 이 나라를 지킬 거야. 그러니까 와다노하라, 너도 힘내. 응, 나도 힘낼게. 하지만 여기서 해상까지 올라갔다 내려가는 건 좀 힘들잖아. 앞에 가는 길에 내 친구가 있어. 그가 재빠르게 너희들을 해상까지 올려다 줄 거야. 샤케씨, 이렇게까지 항상 고마워. 너를 위해서라면 이 정도는 간단한 일이야. 그럼 조심해서 가. 응. 샤케씨, 샤케씨 훈남. 사랑해요, 샤케씨. 그럼 갑시다. 이 앞에 샤케씨의 친구가 있다고 했으니까 그 사람을 타고 가면 되나? 어디 있으려나? 이 옆으로 쭉 가면 되는 걸까요? 아닌가? 다른 곳에 가야 되나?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다른 곳 같은데? 내가 세이브를 어디서 해놨지? 이야기 끝내고 세이브 해놨었나? 아, 세이브 해놨었네요. 저쪽으로 가는 게 맞나? 맞는 건가? 괜히 들어간 건가? 아, 지나쳤어요? 아, <laughs> 지나쳤구나. 샤케씨의 친구가 있는 곳이 어디지? 어디에 있는 건가요? 지나쳤다면 여기 근처에 있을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이거? 아닌데. 채팅창 보고 있어요. 지나쳤다는 건 여기 아닌가?
근데 그냥 이대로 올라가도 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샤케씨의 친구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으니까. 물고기요? 아, 출구에 있던 물고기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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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얘 그냥 몬스터인 줄 알았지. 아, 얘구나! <laughs> 난 얘 그냥 몬스터인 줄 알았지. 샤케씨에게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저라도 괜찮으시면 도와드리죠. 해저에서 해상까지 음속으로 대시! 필요하면 말 걸어주세요. 언제든지 오고 갈 수 있습니다. 해상까지 올라가십니까? 부탁드릴게요, 황새치씨. 저는 얘 그냥 몬스터인 줄 알았죠. 똑같이 생겨가지고. 배로 돌아간다, 바다로 나간다. 배로 돌아간다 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러면 바다로 나간다 하면 되는 건가? 좋아. 그래서 어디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가까운 데는 왼쪽, 저기구나. 일단 고독의 섬이란 그 섬으로 가볼까? 좋아. 서쪽으로 가자. 알았어. 응. 라저. 서쪽에 있던 그 묘비같이 그런 생긴 그런 것들이 많이 있던 거기 섬으로 가는 것 같네요. 왠지 무시무시하게 생긴 녀석들이 꽤나 나올 것 같은 그런 곳이었지만, 저는 텔레포트 시켜준다는 걔가 샤케시처럼 그냥 돌고래같이 생긴 줄 알았지. 그렇게까지 몬스터랑 똑같이 생겼을 줄은 몰랐어요. 이쪽으로 좀 더 가면 있으려나? 방종은 글쎄요. 파트 조금 더 찍은 다음에 방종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이쪽으로 쭉 왔다! 여기야! 여기가 이름이 뭐였지? 고독의 섬이었나? 맞네요. 고독의 섬. 고독의 섬에 일단 왔네요. 딱 보기엔 귀신 같은 게 막 튀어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 괜찮으려나?
일단 저쪽 한가운데로 가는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닌가? 오른쪽으로 가는 게 맞나? 맞는 것 같아. <laughs> 잠깐만. 아닌가? 잠깐 살짝 진행해보고. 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니구나. 좋아, 좋아. 나이프와 포크와 검. 튜브. 나이프와 포크와 검? <laughs> 이름이 나이프와 포크와 검이야. 나이프와 포크의 힘이 담긴 검. 점잖게 사용하자. 일단 좋으니까 붙여주도록 하죠. 모처럼 얘들한테 줄 무기들도 좀 더 샀는데 별 쓸모 없게 됐네. 아까 악마 보였던 거는 그 회복상이에요. 그 체력 회복해주는 회색 정원 때 모게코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침울한 섬이네. 그러네. 휑한 느낌. 응, 정말 조용한 곳이네. 너무 조용하면은 여러가지로 불안한데 말이지. 불안한데 말이지. 어? 신 캐릭터 왔다! 일단 세이브하고 말 걸어보죠. 아, 성묘하고 있는 사람이구나. 난 또 신 캐릭터인 줄 알았네. 형태가 남아있다면 외로움은 희미해지는 것. 네, 이렇게 그분의 무덤 앞에서 생각에 잠길 수가 있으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요. <laughs> 흐흐. 이거는 묘가 맞구나. 그럼 이 묘가 있는 곳에 전부 다 사람이 죽어 있다는 거야? 오싹한데? 일단은 새길들은 전부 다 확인을 해볼게요. 아이템 같은 게 있을지도 모르니까. 역시 RPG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난 아이템을 찾으려 했는데 이상한 걸 찾아버렸는데? 아, 이거... 아, 진행해버렸다. 에? 피? 우와! 히! 누구의 피지? 이거 진행하기 전에 아이템 좀 먹고 가고 싶은데. 아, 뭐 어때, 그냥 갑시다. 괜찮을 거라 믿어. 여기서 악마들이 몬스터로 나오는구나. 일단 배틀 한번 해볼까? 박쥐! 일단은 바다 마법으로. 얘들은 어느 정도로 세려나? 보기엔 그렇게 셀 것 같진 않은데 문화단지. 좋아.
아, 은근히 센 것 같기도 하고. 아이, 아파. 아, 바다 마법. 이거 쓰고 깨물기 후에 문어 단지. 이걸로 끝나지 않을까? 오케이. Nice. You win. 경험치 조각내기. 조각내기라 이것도 한번 써보고 싶긴 한데 살짝 진행한 다음에 싸워보도록 하죠. 좋아. 회색 정원 때는 전투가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여기서는 살짝 난이도가 올라간 것 같기도 하고. 잘게 썰어낸다. 적 전체 공격. 써보자. 잘게 썰기! 오! 오! 이거는 꽤 쓸만한데? 좋아, 좋아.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해두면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오케이. 후. 좋아. 찌르기를 배웠다. 찌르기? 일단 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수리검 get. 수리검. 네, 수리검. 수리검? 수리검 어디서 배우는, 아, 이것도 있었네, 그러고 보니까. 사탕방패. 사탕방패. 방패. 그리고 수리검. 슝슝. 수리검 갑옷이었구나. 해두고 갈게요. 갑시다. 저쪽에, 잠깐만, 잠깐만. 저거 먹으려면은 이쪽 위로 가는 걸까? 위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최대한 보물 상자들은 좀 더 먹고 싶어. 비키라우. 좋아. 사탕모자 겟! 이번엔 사탕모자구나. 사탕모자? 사탕을 굳혀서 만든 사탕의 모자. 이런 식으로 사탕으로 만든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 파리 같은 거 끼지 않을까? 동굴에서 시간을 보내는 자. 이름이 동굴에서 시간을 보내는 자군요. 그렇군요. 일단은 나아갑시다. 좋아. 여, 나는 박쥐의 복상이야. 집골드로 완전히 회복 어때? 부탁드리도록 하죠. 여기서 이게 있다는 건 앞에 보스가 있다는 게 아닌가? 일단 한번 싸우고 갈까?
한번 싸우고, 바다의 마법, 전체 공격, 찌르기, 적 개인 공격, 조각내기. 후, 버퍼링 심해요? 왜 그러지? 조각내기. 오케이. 바다 마법, 찌르기. 찌르기 세네. 찌르기 꽤 세다. 바다 마법, 전체 공격, 찌르기, 그리고 조각내기. 좋아. Good, good. 좋네요. 닷 폭발을 익혔다. 공습을 익혔다. 이건 또 꽤나 좋아 보이는 그 기술들을 꽤 얻었는데, 버퍼링이 워낙 심하면, 이거 파트 찍은 다음에, 다시 한번 리방이나 한번 해볼게요. 사메키치! 옷이 바뀌었어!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너희들 이런 곳에서 뭐하고 있는 거야? 그건 우리가 할 말이야. 너야말로 뭐하고 있는 거야? 돌을 부술 생각이었나? 시끄러. 너희들하고는 상관없다고. 크. 사메키치 다친 거야? 시끄러. 무슨 일이야? 닥쳐! 다가오지 마! 아야. 깍! 와다띵! 와다노하라! 이 자식이! 와다띵 괜찮아? 난 괜찮아. 와다노하라. 난 네가 정말로 싫어. 사메키치, 나는 널 미워하지 않을 거야. 와다찡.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너희들 전부 다 사라져! 또 사메키치구나. 어쩐지 보스전이 거의 다 사메키치랑 보스전이 되는 것 같다. 닻을 폭발시킨다. 적 전체 공격. 일단 이거 한번 써볼까? 그리고 공습, 찌르기, 후에 조각내기. 좋아. 에? <laughs> 닻을 폭발시켰다. 찌르기, 조각내기. 아, 그래도 좀 세졌네. 닻 폭발, 공습, 찌르기, 조각내기. 뭐 이걸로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좋아. 죽어라! 아, 세다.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괜찮을 것 같으니까 공습, 찌르기, 조각내기. 죽으시지! 오케이. Nice. Level up. 사메키치의 목적은 도대체 뭘까? 썩을.
그나저나 이 피는 뭐야, 그러면? 사메키치가 누굴 죽인 것도 아니고. 봤지, 와다노하라. 역시 저 녀석이 결계를 부수고 있었던 거야. 그것보다 왜 저렇게 피가 잔뜩 있는 거지? 그러게. 상어 무서워. 와다노하라. 안쪽에 가서 돌을 고쳐야지. 응. 이번 파트 끝나면은 한번 리방해 볼게요. 역시 저 녀석이 범인이었어. 무서워. 아닐 것 같은데. 나는 아닐 것 같은데. 월장석이다. 돌을 복원할까요? 일단 세이브 해놓고 복원해볼게요. 월장석 정말로 금이가 있어. 도대체 왜? 좋아. 이걸로 됐어. 우선 한 개째. 뭐지? 이 위화감은 기분 탓인가? 뭐지? 월장석이다. 조용히 반짝이고 있다. 이 월장석이 사실은 가짜라든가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건 아니겠지? 설마 그러겠어. 다녀왔어, 얘들아. 기다렸지? 수고했어. 어땠어? 응, 정말로 금이가 있었지만 문제없이 고쳤어. 정말로 금이가 있었구나. 이 상태로 다음으로 가자. 응. 하지만 조금 이상해. 응? 이상해? 응. 뭔가 위화감이 느껴지는 듯한. 기분 탓일지도 모르겠지만 오랜만에 강한 마법을 사용해서 손이 무뎌진 게 아닐까? 응, 그런 걸지도. 큰일이네. 와다찡은 덜렁찡. 에헤헤. 왠지 석연치가 않단 말이지. 괜찮으려나? 세이브. 여기 위쪽에 길이 또 있었는데 안 가도 괜찮으려나? 일단 가죠. 한번 둘러보고 싶긴 한데. 와다노하라! 누구지? 마녀인가? 어! 샤케씨! 어땠어? 샤케씨! 괜찮아. 잘 고쳐놨어. 그거 다행이다. 우리는 지금 순찰을 돌고 있는데 조금 신경 쓰이는 걸 발견했어. 신경 쓰이는 거? 응. 아까 이 바다 주변에 도살제국 병사의 시체가 떠다니고 있었어. 시체가?
엄청 신경 쓰이네 그거. 시체. 그래, 몇 마리밖에 없었지만 너희들도 조심해. 어쩌지? 그걸 사메키치가 한 건가? 괜찮아. 나랑 이렇게 모두가 순찰하고 있으니까. 녀석들이 간단히 쳐들어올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너는 네가 맡은 임무를 신중하게 처리하면 되는 거야. 알았어. 응, 좋아. 바지락, 지락지락. 바지락? 샤키씨도 몸 조심해. 고마워. 난 괜찮으니까. 자, 그럼 슬슬 가볼까? 와다노하라 힘내. 응. 응, 근데 왜 시체가 있었을까? 익사한 게 아닐까? 뭐야 그게 멍청이들. 아하하. 정말 무슨 일이 아니잖아. 네. 사메키치에 대해서 말 안 하는구나. 아, 워프했네. 그럼 다음은 어디야? 그러니까 아래쪽인가? 다음은 풍차섬이라는 섬으로 가자. 풍차섬? 여기서 아래쪽인 것 같네요. 남쪽으로 가자. 알았어. 응. 라저. 그러면 일단 세이브 해놓고 이번 파트는 좀 빠르지만 여기서 일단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 방송으로 찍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버퍼링 같은 것도 꽤 심하다고 하니까 일단은 빠르지만 이번 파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파트는 풍차의 섬이란 곳이네요. 네, 그럼 다음 파트에서 뵙시다.